환자분이 저한테 수술비를 모아야 한다고 어떤 수술이 얼마인지를 물어보셨어요. 그런데 저는 이것은 굉장히 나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. 직접 진단을 받지 않고 수술비만 알고서 그 돈을 모으는 것은 환자분 입장에서는 좀, 어, 정확한 그런 판단이 아닙니다. 일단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진단 받으세요. 진단받고 수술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세요. 이해하시면 그 병원에서 수술비를 알려드릴 겁니다. 그러면 그 비용이 얼마구나 이해하시고 본인의 경제적인 능력을 초과하는 수술비가 나오면 수술을 받을 수 없는 것이죠. 하지만 본인이 아, 이 정도면 내가, 어, 생활하면서 어느 정도 기간이 있으면 내가 준비가 될 수도 있다, 이런 판단이 되실 거 아닙니까? 수술비 얼마를 목표로 자기 인생을 희생하는 것을 저는 원치 않습니다. 어, 성형수술보다 더 중요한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술비를 얼마인지 물어보고 그 수술비를 모으기 위해서 자기 삶을 많이 희생하는 그런 것은 제가 성형외과 전문인으로서 적극적으로 만류합니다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